독도가 어느 나라의 영토인지 아시나요? 당연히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라 생각하실 겁니다. 독도에 상당한 양의 지하자원이 있다는 것을 제외하고도 독도가 우리의 영토라는 건 국가의 자존심 그 자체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도 위에서 한 뼘이라도 더 넓히기 위해 서로의 멱살을 잡고 싸우는 국가들이 있습니다. 일본과 러시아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쿠릴 열도, 카슈미르를 두고 핵전쟁 위협까지 불사하는 인도와 파키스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싸우고 있는 돈바스 지역, 심지어 사람이 살 수도 없는 암초 하나 때문에 항공모함이 뜨고 외교전쟁이 벌어지는 게 국제정치의 상식입니다. 아무리 쓸모가 없을 것 같은 땅이라도 일단 영토를 늘리는 게 국가라는 집단의 본능이죠. 하지만 이 미친 듯한 영토 집착이 전혀 통하지 않는, 아무도 가지려고 하지 않는 기묘한 땅이 있습니다. 바로 이집트와 수단이 서로 자신의 영토가 아니라 주장하는 북아프리카의 한복판 이집트와 수단 사이에 낀 서울 면적의 3.5배에 달하는 2600제곱킬로미터의 거대한 땅, 주인도 없고 국기도 없고 세금도 없는 사막의 황무지, 그 어느 국가도 주권을 주장하지 않는 무주지 비르타월입니다. 대체 비르타월에는 무슨 사연이 있길래 이렇게까지 모든 나라들에게 비참하게 버림받은 걸까요? 비르타월에 대한 추악하고도 슬픈 내막을 털어드리겠습니다. 이 코미디 같은 비극의 시작은 세계를 자신의 거실 카펫 정도로 여겼던 한 제국주의 국가의 오만에서부터 시작되는데, 역시나 이 시작은 전세계 영토 분쟁의 90%의 원인을 제공한 뭐 어디 안 끼는 곳이 없는 만악의 근원 영국입니다. 19세기 말 대영 제국은 전세계에 깃발을 꽂으며 이른바 해가 지지 않은 나라를 건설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집트는 영국의 영향력 아래 있었고 그 남쪽의 수단은 영국과 이집트가 공동으로 통치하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같이 통치하기로 했으니까 국경을 정해야겠죠? 그런데 수단에 누가 사는지, 지형이 어떤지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채 영국 관료들은 런던 집무실에 앉아 지도를 펴놓고 북위 22도선을 따라 일직선을 그어버리며 복잡하게 지형 따지지 말고 그냥 북위 22도선을 국경으로 하자 라며 이집트와 수단의 국경을 정해버렸고, 이것이 바로 1899년 경계선이 되었습니다. 이 선을 기준으로 비르타월은 수단의 영토가 된 반면 비르타월 동쪽의 할라이브는 이집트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할라이브는 비르타월보다 10배나 넓고 홍해까지 끼고 있지만 사실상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3년 뒤 수단에 파견된 영국 행정관들이 현지 사정을 듣고 영국 정부에 이의를 제기했는데, 비르타월 근처에 사는 아바브다 부족은 이집트와 친했고 할라이브에 사는 베자 부족은 수단과 친했기 때문에 영국 정부는 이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경계선인 1902년 경계선을 그어 비르타월은 수단의 영토에서 이집트 영토로, 할라이브는 이집트 영토에서 수단의 영토로 편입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1956년 영국으로부터 수단이 독립하면서 이 두 개의 경계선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수단은 영국이 두 번째로 정한 1902년 경계선에 따라 할라이브를 약 50년 넘게 관리하고 있었기 때문에 독립하자마자 할라이브 지역에 공무원을 보내고 세금을 거두며 국회의원을 뽑기 위한 투표를 진행하려는데, 여기서 갑자기 이집트가 등장합니다. 당시 이집트의 실권자 나세르는 머리가 아주 비상했는데 사실 경제적 가치가 전혀 없던 할라이브에는 관심이 없었지만 수단이 독립을 하며 이집트의 생명줄인 나일강의 상류를 가져갔기 때문에 이집트 입장에서는 수단이 나일강의 물길을 막지 않을까 두려웠습니다. 그렇게 이집트는 사막 황무지에 불과했던 할라이브를 인질로 삼아 1899년 국경선을 이유로 할라이브가 자신들의 땅이라 주장하며 군대를 파견해 선거를 중단하라 위협했지만 국제사회의 중재로 이집트군이 물러나며 일단락되었습니다. 사실 당시 이집트와 수단은 범아랍주의 아래 형제국가로서 사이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이집트도 수단에게 나일강을 무기로 쓰지 말라는 적당한 겁만 주고 이집트와 수단이 할라이브를 공동관리한다는 방식을 채택하며 할라이브에는 양국 모두의 행정력이 미치도록 했습니다. 수단은 할라이브 주민들에게 신분증을 발급하고 선거권을 주며 지방정부를 운영하면서 할라이브가 수단의 땅이라는 실질적인 근거를 쌓고 있었는데 이집트도 이를 알고는 있었지만 애초에 할라이브라는 땅 자체가 쓸모가 없는 땅이다 보니 뭐 그러던가 말던가 하면서 수단을 강력하게 제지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용하던 1980년대 말 갑자기 할라이브 지역에 대한 관심이 불타기 시작했는데 기술이 발전하면서 할라이브 앞바다에 엄청난 석유와 가스가 묻혀있다는 정보가 돌기 시작합니다. 수단 정부가 독자적으로 할라이브 연안의 유전개발권을 캐나다 석유회사에 팔려고 시도했는데 이집트가 그때 딱 깨달은 거죠. 아, 저 땅을 뺏어야겠구나. 이집트는 남의 땅에서 뭐하는 짓이냐며 거세게 항의했고 할라이브에 이집트군을 파견해 검문소를 설치하며 수단의 공무원과 경찰들이 이집트군에 강제로 쫓겨나면서 이집트와 수단의 공동관리 체제가 붕괴되었습니다. 그러던 1995년 6월 에티오피아 아디스아바바에서 열린 아프리카 통일기구 정상회담에 참석한 이집트의 무바라크 대통령이 암살 공격을 받자 이집트는 즉시 암살범의 배후로 수단 정부를 지목했고 보복 조치로 할라이브에 대규모 군대를 투입해 수단의 행정력을 완전히 제거하고 무력 점령했습니다. 수단 입장에서는 피가 거꾸로 솟는 일이었지만 내전과 경제난으로 정신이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유엔에 항의 편지를 보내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이집트는 1899년 경계선이 진짜라고 주장하고 수단은 1902년 경계선이 진짜라고 맞서고 있는데 이 국경 논리에는 치명적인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비르타월을 자기 땅이라 주장하는 순간 할라이브는 자동으로 상대방의 영토가 되기 때문에 할라이브를 자기의 영토로 차지하기 위해 비르타월을 철저히 부정해야만 하는 상황이 된 거죠. 2000제곱킬로미터의 거대한 사막을 두고 벌이는 이 거대한 치킨 게임의 결과 비르타월은 남극을 제외하고 지구상에서 그 어떤 국가도 주권을 주장하지 않는 유일한 땅이 되었습니다. 국제법상 주인 없는 땅 테라 눌리우스는 이렇게 탄생했습니다. 그러자 전 세계의 기상천외한 인물들이 주인이 없는 이 비르타월을 노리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은 미국인 제레미 히튼인데 공주가 되고 싶다는 순진한 7살 딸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비르타월로 날아가 깃발을 꽂고 자신의 딸을 에밀리 공주라 부르며 이른바 북수단 왕국을 선포했습니다. 그는 이집트와 수단의 대사관을 찾아가 자신의 국가를 승인해달라고 요청했고 비르타월에 대규모 농장을 세워 아프리카의 기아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거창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황당한 뉴스가 전 세계로 퍼지자 사람들에게 나도 나라 하나 세워볼까 하는 헛된 꿈을 꾸게 만들었습니다. 러시아의 사업가 드미트리 치쿠아레프는 이곳에 Kingdom of Midland를 세우겠다고 발표하기도 했고 인도 출신의 사야시 딕시트는 딕시트 왕국을 선포하며 자신이 첫 번째 국왕이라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비트코인을 공식 화폐로 쓰는 가상국가를 만들겠다는 사람들까지 나타나며 비트타월에는 전세계의 어중이 떠중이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국가로 인정을 받으려면 영토, 국민, 주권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들의 승인이 필요한데 모래밖에 없는 사막에 세워진 이러한 놀이를 국가로 인정해줄 리가 없었습니다. 사실 비르타월은 낭만적인 왕국이 될 땅이 아니라 낮 기온 50도에 육박하는 마실물 한 방울 나오지 않는 경제적 가치가 전혀 없는 황무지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이 버려진 땅에서 금맥이 발견되었다는 소문이 돌면서 이집트와 수단의 불법 채굴꾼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공권력이 전혀 미치지 않는 곳이다 보니 금을 분리하기 위해 수은을 마구잡이로 사용하고 그 독성물질은 그대로 토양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무장세력 간의 총격전이 벌어졌다는 소식이 들려오지만 이집트나 수단은 서로 고개를 돌리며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둘 중 비르타월에서 공권력을 사용하려 든다면 그것은 곧 할라이브를 포기한다는 것과 같기 때문이죠. 이집트와 수단이 서로 비르타월을 안 갖겠다고 버티는 사이 그곳에 오랫동안 살았던 아바브다 부족과 비샤리 부족은 졸지에 국적 없는 유령 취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국가가 보호해야 할 국민인데 국가들이 땅을 거부하니 최소한의 법적 보호도 받지 못하는 거죠. 서구열강이 100년 전 무참하게 그어놓은 선 두 개가 지금까지도 무고한 사람들의 삶을 파괴하고 있는 셈입니다. 비르타월은 단순히 주인 없는 사막이 아닌 제국주의의 무능함과 국가의 이기주의, 그리고 그 사이에서 소외된 사람들의 고통이 뒤섞인 현대사의 비극적 상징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인기 없는 땅 비르타월. 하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인간의 탐욕은 지금까지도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